지금 본인이 갖고 있는 다가구 건물이나 본인이 가지고 있는 원투룸이나 고시텔을 나한테 지금 접수를 하고 있어서 저한테 하지 마시고 지역에 공인중개사나 전문가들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라고 지금 조언을 해주고 있거든. 근데 나에 대해서 신뢰가 있어서 전화를 했으니까 포인트를 알려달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보는 관점이야. 모든 부동산은 본인이 갖고 있는 그 부동산의 위치, 미래에 대한 가치, 주변 환경, 대중적인 어떤 교통 인프라 또는 주차라든가 생활의 편리성 이런 것들이 이제 반드시 체크를 해서 우리는 이제 연결을 해준다. 그러면 내가 이제 물어봐야 될 게 건물을 내놓으신 분들한테 위치가 어디냐, 뭐 바다의 조망이 보이냐, 강이 보이냐, 뭐 이런 걸 물어보고 또 아니면 일반 시내권이냐, 중심권에 따라 또 다르잖아, 위치에 따라서. 그래서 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 물건에 대해서 정확하게 물건을 내놓으려면 컨펌을 해주는 것도 브리핑이야. 근데 대부분 그냥 물건 받고 지번 받고 road view로 보세요 막 이렇게 하잖아. 사업을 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지금 짚었던 대여섯 가지 사안에 대해서 서로 이렇게 이제 대화가 되더라고. 다가구의 방 여덟 개 정도는 내가 움직이고 있고 열한 개 정도는 이제 나이가 칠십이 다 되니 좀 사장님이 맡아서 좀 해주시면 어떻겠냐 이제 이런 얘기를 해서 한 오천 일억 가진 고객 찾아가지고 매칭을 해주면 좋겠다. 그런데 여기서 딱 걸리는 게 뭐야? 위치하고 지역이 걸리는 거야. 만약에 천안이나 대전, 청주 요 정도만 되면 서울에서 반 정도 내려오는 거잖아. 우리가 남해로 내려갈 때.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부산, 거제 이쪽이다 보니까 아 이거 연결하기가 굉장히 대중적이지 않은 거리야 이게 지금 보면. 그치? 그러면 투자자를 중간에서 찾아야 되는 거지. 대전이나 청주나 아니면 경남이나 전남, 전북 쪽에서 찾아야 되는 게 맞아. 그러니까 이렇게 물건을 준다고 해서 무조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지금은 또 부동산이 거제 쪽이나 이쪽이 또 침체기야. 침체기에 비수기에 언제 회복이 될지 몰라. 근데 사람들은 자기가 내놓는 건물에 프라이드가 엄청 강해. 물건이 좋다고 하는 거는 개개인의 기준마다 다 선호도가 다르잖아. 어, 그러니까 이런 개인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떤 물건이 좋아요 라고 추천해 주는 거는 참 애매모호하단 말이야. 그래서 경매 강의를 하는 사람들이든 삼삼엠투 강의를 하는 사람들이든지 간에 경매 강의 해주는 사람이 대부분 낙찰 금액 얼마 쓰세요 라고 얘기해주는 사람 거의 없어. 왜 그러냐면 본인이 신이 아니잖아. 나도 마찬가지고. 삼삼엠투나 단기 임대도 수익률에 대한 확실한 얘기 안 하고 얼마 금액이 낙찰가 쓰는 게 맞다, 얼마를 받았으면 좋겠어요 라는 얘기를 주인이 못 하는 거야. 그리고 또 주인이 해서도 안 돼. 왜? 그 주인이 생각할 때는 삼십만 원에서 열 개니까 삼백만 원이라고 따지는데 우리는 평균적으로 들고 날고 하는 단기 임대 폭이 백 퍼센트 꽉 차기가 쉽지 않으니까 보통 한 뭐 칠십 퍼센트 정도 잡아서 이백만 원, 이백십만 원 정도 따진단 말이야. 그러면은 전대차를 해줬다고 해도 주인이 예를 들어서 뭐 본인이 전대차 임대료를 받아가는 거잖아. 그러면은 한 뭐 백이십, 백삼십 주고 나면 과연 이게 수익률을 어떻게 계산할 건지가 이제 굉장히 고민 덩어리인 거지. 그리고 중요한 게 다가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건물에 대출이 얼만큼 되어 있느냐. 그러니까 다가구가 지금 전세 사기로 인해서 많이 지금 무너졌잖아. 법적 테두리에서도 벗어날 수 없는 법 조항이 생기고 있고, 또 전세 사기친 사람들 구속되고 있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방 개수에 따라서 수익을 보고 들어갔는데 우리가 계산해 봤을 때는 그런 수익이 전혀 안 나오는 게 많은 거야. 그리고 그 아무리 나이가 먹었어도 높은 수익이 나온다고 했을 때는 본인이 끌고 갈 수 있는 여력이 많지. 근데 방 여덟 개를 해보니까 녹록치 않은 거야, 현실적으로. 그러니까 내놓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 거지. 그래서 어, 전국의 오래된 건물들이라든가 아니면 경매시장이 엄청 핫했잖아. 코로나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 더 많이 핫하거든. 다가구나 원투룸이. 그러다 보니까 이런 단기 임대 물건들이 지금 엄청 많이 나오고 있는 거야. 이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반드시 초반에 얘기한 것처럼 위치나 그런 어떤 주변 환경, 또 대중교통 이런 인프라, 주차에 대한 생활 편의성, 이런 것들을 반드시 본인이 보고 마케팅 전략을 어떻게 짜야 되는지를 봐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무조건 삼천만 원, 오천만 원 들여서 내가 이 사업을 한다 했을 때 지금 삼천만 원 은행에 넣어놓으면 한 달에 새마을금고에서 사 퍼센트 정도 주거든? 삼 점 팔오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준단 말이야. 그러면 연으로 계산하면 백이십, 삼십만 원? 그 정도란 말이지. 근데 어, 내가 만약에 삼, 사천 들여서 한 달에 뭐 백만 원 정도 벌 수 있다. 그러면 일 년에 천이백만 원이잖아. 그 비율 봤을 때 부동산 사업이라고 볼 수 있거든. 그러나 이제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따져보지 않았을 때는 본인이 엄청난 이제 큰 실패를 보는 거다. 요즘에 이제 계속 이거를 통화해 주는 거야, 고객들한테. 그래서 이 물건을 내놓는 주인한테는 건물 자체에 우리가 이제 등기부등본을 떼어보면 알겠지만 선순위로 은행에서 대출을 많이 받은 그런 경우가 되면 본인은 감정가액이 얼마이기 때문에 대출은 이 정도 받아도 문제 없다라고 하는데, 단기 임대 들어가는 사람들은 제일 중요한 게 뭐야? 물론 수익도 나야 되지만 가지고 들어간 보증금은 까먹으면 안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쌍방 입장이 각자 다른 거야. 이거를 조율해서 매칭을 시킨다고 하는 게, 추천해 준다고 하는 게 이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물건을 내놓는 주인 입장은 일단은 유튜버상의 강사들한테 내놓는 것보다는 자기가 살고 있는 그 주변 인프라에 전문가들도 또 많이 있으니까 그분들이 또 이런 뭐 미래가치 이런 건 더 잘할 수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 내놓는 게 가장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싶어서 요즘에 지금 계속 그 통화를 하고 있지. 뭐 전화기 불나 지금. 경매만큼 불나 전화기가. 계속 충전할 정도로. 그래서 지금 모든 부동산이 이런 침체기, 비수기, 또 어느 순간에 이게 회복이 될지 모르기 때문에 선뜻 누구에겐가 추천하는 물건은 참 어렵더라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지, 고객들한테. 그리고 서울의 그 사대문 안쪽에, 서대문이 이제 서울역하고도 가깝고 또 지티엑스 때문에 또 서울역 주변으로가 엄청 핫하거든. 그래서 서울역 인근으로 독립문, 서대문 이쪽으로 주거지 요즘에 많이 보고 왔는데, 실질적으로 아파트 가격이 뭐 많이 올랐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거는 일부에 국한되어 있는 거고, 엄청 많이 매물이 나와 있고, 서울은 십 년 이내면 다 새 아파트야. 분양 아파트 빼면.
그러니까 대형 건설사들이 지어져 있는 아파트들 서로가 지금 단합을 하고 있더라고. 단합과 담합을 하고 있어. 그건 뭐냐면 이 가격에는 팔지 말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삼십이 평 아파트를 어떤 분은 팔억 오천에서 구억까지 부동산에 매물을 내놓은 분이 있는데 한 십 년 이상 된 아파트들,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우리는 구억 오천에서 십억 그 밑으로는 절대 팔지 말자. 그러니까 똑같은 도로 하나 사이를 두고도 어느 쪽은 건설사에 따라서 또 담합이나 단합의 여부에 따라서 이게 또 다르다라는 거야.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조율을 할까, 그 부동산 전문가들하고 한참 대화를 했었거든. 대화를 하는데 이제 그분들도 정보를 주는 게, 그렇게 담합을 해도 실질적으로 그 급의 물건들은 가격을 하향 조정해서 지금 팔고 있다라는 거지. 지금 막 언론에서는 막 아파트 가격이 엄청 오르고 있어요 하니까 지금 거의 일조 가까운 돈일 거예요. 사백억 이상 대출이 은행에서 나갔다라고 알고 있거든. 주택담보대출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너무 서둘러서 고객들이 하고 있는 건 아닌가. 전문가 입장에서 봤을 때는 올 하반기까지 조금 더 지켜보고, 지금 경기가 이렇게 내리막길로 가고 있으니까 제조도 어렵고 부동산도 어렵고 자영업도 어렵고 지금 모든 게 다 어렵잖아. 그런 이 시점에서 아파트가 반등한다? 올랐다? 인상이 됐다? 이거는 내가 볼 때는 하나의 언론 플레이 같기도 하고, 내가 실질적으로 현장 체험을 해봤을 때 그렇지 않다라는 거지. 지금도 갭 투자들을 많이 하고 있어. 그러니까 팔십사 평방미터는 한 삼억 정도만 가지면 전세가 한 육억 정도 들어가 있는 걸로 갭 투자들을 하고 있더라고 보니까. 이제 그런 상황이 돼서 나도 공인중개사한테 삼억 정도 되는 십 년 이쪽 저쪽 전후 되어 있는 아파트가 있으면 어, 매물을 좀 주세요라고 이렇게 던져놓고 왔거든. 그것처럼 지금 내 앞으로 온전히 대출을 받아서 집을 투자하는 거는 조금 이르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게 또한 되게 어, 걱정거리였다는 거를 또 고객들한테 한번 얘기를 해주고 싶더라고. 여기가 좋아? 여기가 좋아요.